안녕하십니까, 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제 채널, 제 채널에서 주민센터를 통한 아이돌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천하고 계시고요. 예, 많은 참여를 좀 부탁드리고, 어, 다른 쪽에 후원이나 캠페인, 예, 하시는 분들 계시면, 네, 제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주시고 제가 카운트를 하겠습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음, 이번 주는 요 환율 쪽에 이제 변화를 유심히 좀 보셔야 되고요. 예, 오늘 음, 채권 가격에 대한 얘기 조금 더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수는, 예, 이제 고점 부근에서 조정을 보이기 시작했으니까, 예, 그런 부분들 잘 좀 참고하시고, 예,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또 난리치고 있는데 이것도 어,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예. 어, 다음 금융 뉴스에 보시면, 음, 자, 비트코인, 어, 삼만 달러 얘기하고, 얘는 뭐 아무튼 이상한, 어, 돌아이죠. 돌아이. 예. 음, 그 다음에 뭐 최고가 대비 반토막 맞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빠졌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어, 요런 거는 꼭 체크하자. 물가 지표. 예. 예, 제가 어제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음, 요거 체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 암호화폐로 이제 도배를 했죠. 그죠? 예. 도배를 했습니다. 좀 보시고, 이유는 여기 잠깐 좀 보시면, 음, 어, 중국에서 차단을 시작했네요. 그죠? 예. 그래서 왜 그러, 어제도 이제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예, 중국 부자들이 달러를 못 사게 하니까 이쪽으로 돈을 다 넣어놨는데, 예, 이게 그래서 폭등이 일어난 거였습니다. 예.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미국 그 기관 애들이 많이 사서 올라갔는데, 예, 이런 식으로 자꾸 차단을 하니까, 그래서 정상적인, 예, 종목이 아니죠. 이거는. 네, 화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시장을 좀 바라보셔야 될 것 같고, 어, 이 비트코인이 영향을 많이 미칠 겁니다. 이제 시장에. 왜 그러냐면, 어, 시장은 하나의 어떤 분야만 해서 이렇게 성장하는 게 아니라 다 연계가 돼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고, 그래서 요즘에 예, 비트코인 이제 핫한데, 음, 우리는 미리 다 알고 있었죠? 네. 잘 좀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앞으로 중요한 흐름들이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 제임스 리카즈 이분의 그 내용이 이쪽에서 영상이 올라왔어요. 제가 근데 어제 유심히 한번 천천히 봤는데, 네, 이분의 생각과 저의 생각도 많이 일치하는 부분이 있고, 어, 저도 금을 준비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예, 급격한 어떤 변동성 또는, 어, 공황급의 어떤 그런 것들이 올 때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자산은 금밖에 없다. 네, 뭐 골드버그 뭐 이런 별명도 붙으셨는데 제가 볼 때는 아닙니다. 상당한 식견이 있고요. 어, 여기서, 어, 내용이 뭐냐면, 이분에 대한 신대공황에 대한 그 책에 대한 내용은 유튜브에 완전히 넘쳐납니다. 예. 잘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요런 내용도 보십시오. 요거. 예. 그래서 오월 이십이일 날 올라온 기사인데 요런 것도 보시고, 요 내용을 아무튼 찬찬히 한번 보십시오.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 그러면, 어, 전체적인 내용들을 좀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예. 지금 연준이 어떤 페이크 쓰는 거라든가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왜 금을 자산의 최소 십 퍼센트는 가져야 되는가, 그런 얘기까지, 그 다음에, 어, 비트코인에 대한 가상화폐에 대한 얘기도 있습니다. 예, 한마디로, 어, 사기다, <laughs> 이렇게, 예, 말씀을 좀 하셨는데, 아무튼 잘 좀 보시고, 예, 이분의 그 내용을 잘 한번 정리를 하셔서, 어, 좀 갖고 계셔야 되지 않나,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잘 보십시오. 어제, 어제도 제가 상당히 의미 있게 좀 본 내용이라, 예, 그래서 지금은 공황 상태고 일시적인, 예, 반등일 것이고, 뭐 이런 얘기를 말씀을 많이 하셨으니까 아주 논리정연하고 훌륭합니다. 예, 아, 진짜 어떤 대가다운 면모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비트코인 잠깐 좀 보시면요. 어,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예, 우리는 요때부터 눈치 깠다. 사월 중순부터. 예, 그래서, 어, 이거는 다 예고가 돼 있었던 거고, 지금 이런, 예, 정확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어, 이렇게 정확한 거는 얘는 가격만 반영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파동 카운트 하는 데는 엄청나게 더 쉽다. 이런 말씀도 드렸죠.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진행 중인데 이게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겁니다. 예.
제가 말씀을 드렸던 데, 어, 대로 요날 오월 십구일 날 폭락 이후에 삼 일 횡보하고 빠졌죠. 예, 잘 보십시오. 그래서 고점 대비 얘가 얼마 빠졌냐? 네, 사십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예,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거죠. 오십 퍼센트입니다. 네. 근데 얘가 이때만 그런 게 아니고 제가 파동 카운트 할 때 말씀을 드렸죠. 네. 어, 백십육 달러에서, 어, 백육십칠 달러에서 이제 시작해갖고 육만 달러, 육만 사천까지 갔었는데, 자, 여기 일 차 폭등, 일 파, 이 파, 예, 삼 파, 사 파, 오 파 끝, 폭락. 예. 그러면 이때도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이때도 한 뭐 육십 퍼센트. 예. 근데 지금 오십 퍼센트 빠졌으니까 뭐 별로죠. 예. 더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본 게, 예, 육십 퍼센트. 예, 곧, 어, 되돌림 비율이 그래서 한 이만 오천까지 가지 않나, 이론적인 가격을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거는 이론적인 가격이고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요? 네, 여기 그때 사십 최저점이 예, 사십삼까지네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게 알에스아이 값이 오십구니까 사십삼까지면 한 이 정도는 내려와야 되죠. 아무튼 이 정도, 그죠? 네. 잘 보십시오. 그래서 지금 가격 조정이 크게 일어났고, 여긴 가격 조정과 그 다음에 기간 조정이 일어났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해되시죠? 예. 자, 그러면 지금은 얘는 미리 움직였을 수도 있다. 무슨 자산에 대해서? 모든 자산 시장에서. 그래서 제가 이따도 채권도 보여드리겠지만 채권이 붕괴가 됐고 코인, 코인 시장이 붕괴가 됐고 이제는 뭐만 남았다? 주식시장. 네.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우드 나무, 어, 보여드릴 건데 주, 주식과 아, 주택, 네. 이 시장이 남아 있습니다. 네. 크게 보면 이런 시장들이, 그러면 지금은 요 두 개가 이제 맛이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갈 차례죠. 예, 요런 어떤 순환적인 모습을 보일 수가 있으니까 기껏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떨어진 겁니다. 이게 지금 로고 차트로 잠깐 좀 볼까요? 음, 네, 로고 차트로 보면 이렇게 보여요. 여기서 보면, 예, 얼마 안 떨어진 것처럼 보이죠. 네, 그죠? 그래서 이 하락폭을 잘 보십시오. 자, 여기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네, 그래서 지금은 일단 가격 조정이 먼저 일어났고 이제는 기간 조-, 어, 조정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럼 얘가 이제 기간 조정 들어갈 때 채권도 그렇고요. 어, 그 다음에 코인 시장도 그렇고, 음, 주식이 이제 폭락을 하겠죠. 예, 순환입니다. 순환. 잘 판단하시고 잘 보시고요. 그래서 음, 이제는 이제 중요한 마디가 이제 나올 건데, 여기입니다. 여기 이만 구천 달러 여기, 아니면 상징적으로 요거 삼만, 삼만이나 이만 구천 여기 저점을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이만 구천, 그럼 제가 예상한 이만 오천까지는 곧 도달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아까 알에스아이 지표 월봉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네, 에, 사십 밑으로 내려가는지 아니면 사십 근처로 가는지 꼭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잘 좀 보시고. 자, 그래서 지금, 어, 여기 이제 우드인데요. 네, 우드 이티에프. 어, 지금 이번 달 고점 찍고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이때가 리먼 사태 때거든요. 이것도 다시 또 재현하는 거 아니야? 예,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 만약에 리카즈님의, 예, 말을 빌자면 신공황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일시적인 반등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염두에 두셔야 된다. 네. 자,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 네, 여기 고점 찍었죠. 구리도 그랬습니다. 구리. 네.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수도 있고 좀 더 깊은 침체로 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맞이할 수도 있다. 예, 죽는 거 보십시오. 예. 그럼 주택시장이 무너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 예. 그래서 이제 환율 쪽을 잘 보셔야 되는데, 원달러 환율은 음, 지난주 이십일일 금요일 날, 예, 상황이죠. 예. 근데 지금, 예, 여기를 이제 지지하는 거, 여기 지지. 그래서 천백이십 원대 여기, 예, 여기, 여기를 지지하는 여부가 아주 중요하니까 이거 잘 팔로우 하십시오. 예, 지금 안 죽고 있습니다. 그러면 달러는 어떨까요? 달러는 지금 말씀을 드렸던 대로 여기, 예, 다 지지하죠. 그래서 주봉에서도, 예, 지지 모습이 딱 나왔어요. 요렇게. 그죠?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요렇게 나왔습니다. 얘도 체크. 그래서 일시적으로 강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침체가 오면 더 강세로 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상당히 지금, 네, 헷갈리는 그런 부분이 있다. 여기에 하락했던 이유가 인플레이션. 근데 어? 갑자기 사 일 동안 이래요. 그럼 이상한 변화가 생기고 있다는 얘기죠. 물론 기술적으로 여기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하지만 뭔가 변화가 생긴 겁니다. 예, 잘 좀 보시고 판단하셔야 되고. 그럼 유로를 보죠. 자, 유로도 마찬가지죠. 여기 고점을 계속 못 넘고 있다가 지금, 예, 폭락하고, 예, 거래량도 조금씩 증가하고 지금 조그만 스탑 캔들이 생기고 있다. 잘 좀 판단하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예, 십 년 만기 국채 가격입니다.
자, 얘를 보시면 어, 어, 천구백팔십 년대 초부터 시작한 이 가격 상승이, 그러니까 수익률 하락이죠. 예, 수익률이 하락이 됐는데 지금 가격 상승이, 예, 이때 작년 삼월경에 고점을 치고 지금 내려왔죠. 이거 엄청나게 많이 내려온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여기서부터, 예, 여기까지 폭락을 했죠. 예, 가격이 확 무너졌습니다. 예, 채권 가격이 붕괴가 됐고 지금 보면 주봉이거든요. 네, 붕괴가 된 이후에 살짝 반등 들어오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개압으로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그러면 얘가 더, 어, 진행이 된다는 얘기는 제가 여기까지는 본다 그랬죠. 예, 자, 좀 더 쉽게 보기 위해서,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추세대를 이루다가, 그죠? 네. 자, 여기 저점, 고점, 네. 여기를 연결한 요 추세대를 보시면 이제는 고점까지 못 올라, 근처도 못 올라가고, 예, 지금 중심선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붕괴시키면 이게 백이십오입니다. 백이십오. 예. 자, 선물. 그래서 백이십오까지 내려온 만큼 더 내려와야 되는, 예, 그런 얘는 숙명을 갖고 있다. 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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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 자, 백, 일단 기본적으로 백이십오까지 내려오고요. 그러면 뭐가 올라가야 되죠? 네. 채권 금리가 올라가요. 엄청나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저점 백십칠, 백이십 요 부근. 네. 그러면 얘는 두 개의 마디. 자, 백이십오와 백십칠 여기를 잘 보시고요. 그러면 내려오는 게 예고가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폭락을 했습니다. 완전히 가격이 붕괴, 붕괴가 된 거예요. 이때 채권하는 사람들 완전 멘탈 나갔습니다. 예. 엄청난 손해를 본 거예요. 쉽게 말하면 폭락을 한 거예요. 지금 폭락하는 거 보십시오. 비슷하지요? 누구랑? 예. 얘랑. 얘랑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격 흐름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가격 흐름이 계속 이렇게 하락으로 간다라면, 네, 국채 수익률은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 국채 수익률이 올, 어, 십 년 국채, 이게 이제 그럼 십 년 국채 이제 가격 선물인데, 십 년 국채의 수익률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모든 주체의, 네, 개인, 기업, 네, 그 다음에 국가 다 마찬가지에 이자 부담이 늘어납니다. 이자. 이자 부담이 엄청나게 올라가요. 얘가 이제 자꾸 떨어지니까, 예. 수익률은 계속 올라가고. 그러면 이거는 엄청난 데미지예요. 예. 거기다가 실질 금리, 실질 금리. 예, 실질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특히 소위 말하는 팡 주식들, 성장주들 다 완전히 골로 갑니다. 예, 저는 이걸 걱정을 하는 거예요. 얘처럼 급락을 해버리면 이번에 한 번 더 나올 거거든요. 이게. 예, 지금 반등을 줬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팔로우 하셔서 보셔야 돼요. 어마무시한 충격으로 지금 오고 있는 겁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먼저 붕괴가 됐고, 그 다음에 계속 보여드리지만 지금 코인 시장 붕괴가 됐고, 그죠? 그럼 남은 건 뭐죠? 네, 주식시장하고 주택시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 년물 국채 지금 여기 계속 올리죠. 종가상으로 계속 지금 올립니다. 얘는 안 빠지고 있어요. 여기도 안 빠지고, 이거 올리는 거 보십시오. 이거 아래 그림자, 아래 꼬리 보십시오. 확 올려버리죠. 예, 이쪽에 지금 세력들이 가만 안 놓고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 지금 그래서 여기 일 점 오 이 정도, 일 점 오삼 이쪽 여기를 붕괴를 안 시키고 있어요. 왜? 이쪽 세력들은 이제 올려 팔아야 되거든. 아, 저기 빨간 게 파는 거고요. 까만 게 사는 거니까 계속 올려야 됩니다. 예. 잘 판단하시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국채 흐름, 실질금리의 흐름들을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대단히 혼란스러운, 네. 이건 인플레이션인지 디플레이션인지, 예, 리카즈님 말 맞다나 뭐 대공황인지 지금 완전히 헷갈리는 상황이 있다. 그러려면 뭘 보라? 예, 지표를 보라. 네, 이런 지표를 보십시오. 지표를. 이런 지표를. 그러면 얘가 여기 있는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여기 과매수 구간에 가겠죠. 그럼 최소 못 가도 이 점 오나 삼은 가겠죠. 예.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린 이 십 년물과, 예, 뭐예요? 네, 이거 삼까지 가는지 보시라고. 올라갈 때 항상 뭐가 생긴다고요? 문제가 생긴다고 그랬죠. 그죠? 엄청난 문제들이 생기고 있다. 지금 살짝 쉬고, 진짜 편안하게 지금 쉬고 있는 <laughs> 상황인데, 예, 여기서 증시가 더 가니 많이 그런 헛소리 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 지금, 어, 금리차 자체가 위로 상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 녹아나는 겁니다. 예, 다 작살나는 거예요. 우리가 모르는 지금 거대한 쓰나미가 오고 있는데도 그거를 체크를 못한다는 얘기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주식 추-, 추천하고, 어, 약 올리는 그런 dog baby들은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다 잘라버리시고, 어, 진짜로, 어, 눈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눈을 똑바로 뜨고 한번 시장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자, 그 누구도 믿지 마시고 지표를 확인하시라.
지표를 꼭 믿고 여기에 예, 자, 롱 숏 전략을 구사하시든 연습을 하시든 하시면 된다. 지표는 절대로 속이지 않는다. 특히 월봉에서. 명심하십시오. 예. 자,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선물이고요. 자, 중요한 지금 변곡 구간에 와 있죠. 네. 그래서 앞으로 어, 지난주 금요일날 끝난 이 고점, 네, 사천백팔십오를 못 넘으면 얘는 이제는 파동을 그릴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하나의 조그만 파동을 이렇게 그렸고요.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에, 특이한 거는 후행 span이 캔들 밑에 있다는 거죠. 네, 여기 특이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에스앤피 오백 흐름이 아주 중요하고요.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 흐름이 뭐하고 똑같다고요? 비트코인. 네, 비트코인과 똑같다. 초기 모습하고 똑같다. 자, 그렇게 판단하시고 앞으로 주식시장이 어떻게 붕괴가 되는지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nasdaq 백 선물이고요. 음봉이 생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얘도 하나의 마디가 끝나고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내려올 때, 자, 제가 어, 만 이천구백, 만 삼천, 예, 요거 붕괴되는 여부가 중요하다고 했고, 여기 저점이 중요합니다. 만 이천구백. 자, 만 이천구백, 그 다음에 만 이천이백, 이렇게 자, 판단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알에스아이 값 보니까 어때요? 네, 하락이죠. 네, 상승을 못하고 있죠. 얘도 얘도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잘 판단하시고, 어, 엠에이씨디 계속 내려가고 있고요. 자, 앞으로, 어, 얘 흐름을 예의주의, 예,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만 이천구백, 만 이천이백, 만 구백. 자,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예, nasdaq 백 선물이요. 자, 그러면, 예, 뭐 간단하게 일목균형표 좀 보시죠. 다시 구름대 안에 들어왔죠. 네. 자, 기준선 저항을 받았고 구름대 저항을 받았고 요 아래에 있는 세 번째 추세선의 저항을 받고 내려오고, 예, 저항이 중첩이 되죠. 자, 구름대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조만간 여기 구름대 이탈 만 삼천백입니다. 자, 만 삼천백삼십팔. 네, 후행스팬 계속, 어, 밑에 캔들 밑에, 예, 거리가 멀죠? 내려올 확률이 더 높다. 네, 잘 좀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주식시장의 어떤, 특히 이 nasdaq 같은 경우는 이 변동성을 잘 보십시오. 이런 큰 변동성이 생기는지 여부가 중요한, 예, 관건이 되겠다. 아마 반드시 지금 마디가 형성이 된 기, 됐기 때문에, 예, 하락 쪽으로 갈 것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으니까 변동성이 삼 퍼센트가 넘어가는지, 예, 그런 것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퍼센트 넘어가는 날이 뜨면, 아, 이제 시작했구나, 이렇게, 예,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변동성이 커진다는 얘기는 시장이 불안하다, 이렇게 보시고요. 네.
그래서 특히 비트코인 체크 잘 하시고요. 지금 반등 들어오고 있는데 정확하죠? 예, 아까 이거 말씀을 안 드렸는데 요 에이파의 길이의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여기입니다. 삼만 삼천사백구십육 정확하게 찍고 올라가죠. <laughs> 웃기죠? 예. 얘는 아주 가격만 움직이기 때문에 아주 너무 쉽습니다. 예측하기가. 네. 자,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제임스 리카즈 요분, 네, 그 내용을 진짜 꼼꼼하게 책, 책은 제가 저도 이제 아직 구입을 못했는데 한번 시간이 좀 될 때, 어, 좀 구입을 해서 찬찬히 좀 볼 생각입니다. 예, 앞으로, 어, 수년 동안에, 예, 예, 공황으로 이제 간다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이런 내용도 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어떤, 네, 자산 분배 그런 시나리오 잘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아이들 후원 꼭 좀 부탁드리고요. 네. 체크리스트 꼭 체크하시고 그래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투자는 각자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어, 팩트는 수용하시고 특히 지표, 네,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 대산이었습니다.